열심히 섞어.
야,
여기는
안 섞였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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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
안 섞였어. 안 섞였어. 안 섞였어. 안 섞였어.
야, 이거 봐.
삼패야?
알았어.
삼패야?
진짜, 아니.
알았어. 이 학년 이 반.
다 이 학년 이 반이고 다 시커먼 것만 면서 또.
나 해.
응, 알았어.
잠깐만.
골라 먹어.
꼴짝을 가져가.
골라 먹어.
좋아요, 좋아요. 빨리 먹어요. 왜 그것도 잘하면 되지.
싸주지. 두 개, 두 개로.
어, 나 이렇게 잘 까줘.
우리가 노후를 이렇게 재밌게 보내다니.
내 꿈덕이야 언니 진짜. <laughs> 아버지가 셋이 놀으라고 <laughs> 집을 지어줬다니까.
아, 우리 아버지 소원이 딸들이 놀고 먹는 거잖아.
어, 고돌이.
오.
오메 광비상에 큰일 났네.
광 빨리 팔 먹어.
아이. 달을 안 먹고 가만히 있었어야 되네. 둘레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둘 다섯이나.
그래, 그러면은 구사가 싸.
어이구
어우,
먹으면
광.
고돌이 끊고 광 끊고 아주 좋아요.
아주 좋아요. 나해염.
초단, 초단, 초단 비상.
아, 검정 이거 먹으면은 구사네.
아이 진짜.
어, 어, 빨리, 어, 빨리 해.
아 그래?
구사가 싸. 피박 박은 없으니까 구사는.
그러지. 오!
어,
오메 나네 하나만 뭐 아니 아니구나 두 개로 내가 끝내.
아 뒷장이 안 붙었어요. 세, 세 장이 붙어요. 세 장. 끝났어.
구사.
안 싸면 끝내.
그래, 그놈이 빨리.
응 그래. 삼 점.
봐봐, 그래도.
그놈이 싸.